저에게 지금 범법을 강요하십니까? 국회의원으로서 상당히 자질이 의심스러운 그런 발언, 의사진행 발언은 앞으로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해보지도 않고 이런 청문회를 왜 하냐라고 불만을 가지신 분들은 굳이 그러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참여하지 않아도 됩니다. 또 의사진행 하실 분, 네, 송석준 의원님.
예, 이제 국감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굉장히 바쁜 중에 오늘 또 우리 법사위는 검찰 탄핵과 관련된 또 조사 청문회를 또 합니다. 예, 의원님들 너무 고생 많으시고요. 특히 우리 위원장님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아, 그런데 이번 우리 조사 청문회가 도대체 이게 왜 했는지 참 모르겠어요. 예? 오늘 제가 사유를 봤습니다. 이번 박상용 검사 탄핵 소추 사유를 7가지로 이제 분류해 볼 수 있는데 하나하나 따져보니까 이건 도대체 뭐가 이게 근거가 될 건지 하나하나가 어느 것 하나 제대로 근거를 갖추거나, 예? 이거 도대체 말이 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바쁜 시간에 오늘 조사청문회를 또 하고 저분들 또 증인들도 여러 가지로 나오기가 착잡했을 텐데 이렇게 불러서 우리 법사위에서 논의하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솔직히 제가 위원장님, 제가 존경하고픈 위원장님이라고 그랬는데 사실은 이렇게 정시에 우리 회의를 진행해 주시고 또 법조문도 성실하게 또 공부도 많이 하시고 특히 헌법에 또 이런 오타도 이렇게 지적해 주실 정도로 많은 또 존경심을 가끔 느끼게 하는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 위원장님을 보는 시각이 제가 여러 가지를 갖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조사청문회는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것은 이 탄핵 소추 사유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이런 얘기를 갖고 어떻게 이게 위원장님께서 딱 판단해서 야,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인데 이걸 갖고 무슨 뭐 조사청문회까지 하냐 이렇게 좀 걸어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솔직히 위원장님께 제가 좋은 생각을 많이 가지려다가 오늘 이 조사청문회를 보고 너무나도 실망감과 정말 안타까움을 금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특히 오늘 이 사유 중에 박상용 검사 탄핵 소추 사유 중에 보면 예, 울산지방 검사 시절에 무슨 예, 대변 루머가 있어요. 이와 관련해서 또 황당한 것은 우리 이 동료 의원님이 이와 관련 3억 손해배상 청구를 당했어요. 위원장님 알고 계시죠? 예? 이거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 동료 의원님께서 이런 3억 이거 루머에 관해서 손해배상 청구를 받으셨는데 도대체 이런 일이 이 법사위에서 있어도 되겠습니까? 그 위원장님, 이거 오늘 조사청문회 진행하기 전에 이 동료 의원님들께 이거에 대한 진위 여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좀 확인해 주시고요. 제발 이런 부끄러운 조사청문회 이렇게 시간 낭비하고 또 국민들을 호도하고 현혹시키는 이런 조사청문회는 지금이라도.
네, 위원장께 의사진행 발언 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의사진행 발언을 들으면서 이런 발언이 국회의원에게서 나오는 것인지 참으로 의아스럽고 경악스럽습니다. 제가 모두 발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의 검사 탄핵 청문회는 국회법 130조 1항에 따라서 본회의 의결로서 법사위에 조사하라고 회부된, 그래서 진행하는 탄핵조사 청문회입니다. 이것을 위원장이 어떻게 개인적으로 거부합니까? 국회법을 거부하라고 지금 저한테 강요하고 계시는 겁니까? 이거야말로 반법률적인 발언이죠. 절대로 이런 발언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본회의에 의결된 사항입니다. 이것을 법사위원장인들, 국회의장인들 어떻게 이것을 거부합니까? 이것을 어떻게 중지시킵니까? 그리고 이 피소추 대상자 검사 박상용에 대해서는 제가 개인적으로 살펴봐도 현행법 6가지를 어겼다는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의 탄핵조사 청문회는 박상용 검사가 실제로 실정법을 위반했다는 의혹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위반했는지 안 했는지 증인 참고인을 대상으로 신문하는 과정에서 국민들께 알 권리를 보호하는 차원에서 그런 의무를 갖고 있는 조사 청문회입니다. 이미 법적인 절차를 마치고 오늘 의결로서 오늘 탄핵조사 청문회를 열기로 돼 있는데 이것을 법사위원장이 지금 나와서 오늘 청문회는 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선언해야 됩니까? 저에게 지금 범법을 강요하십니까? 국회의원으로서 상당히 자질이 의심스러운 그런 발언, 의사진행 발언은 앞으로 허용하지 않겠습니다. 김승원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 있어요.
예.
자, 의사진행 발언하세요. 네. 네, 유상범 간사님.
예. 국회에서 국민의힘의 강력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검사 탄핵에 관해서 의결을 했습니다. 의결을 한 이상 법사위에 회부돼서 청문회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거는 불가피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국회 의결이 마치 정가의 보도인 것으로 말씀하시는 부분은 저도 다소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와 함께 오늘 탄핵 청문회와 관련돼서 우리 국회법 규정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주지를 하고자 합니다. 131조 2항에 보면은 탄핵 소추 청문회를 개최하는 데서는 국정감사 조사법을 규정을 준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조사의 방법 및 주의 의무 규정을 준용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이나 일각에서는 이 경우에는 국감조사법 10조의 조사 방법, 그다음에 14조의 주의 의무만 준용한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만, 그와 같은 주장이 되기 위해서는 131조 2항에서 제1항의 조사에 관해서는 국감조사 법률 제10조, 제14조로 준용한다고 하는 경우에 그렇게 주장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와 같은 규정은 그 조사에 관련된 조사 방법 및 주의 의무 규정, 제척 회피 규정, 또한 제8조에 감사 조사의 한계에 대해서 계속 중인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돼서는 안 된다는 이 규정이 당연히 적용이 돼야 됩니다. 오늘 박상용 검사 탄핵 소추와 관련돼서 탄핵 사유로 되어 있는 총 7가지 중에 울산지검에서의 불미스러운 부분은 직무와 관련된 부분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무상의 위법이 아니기 때문에 이게 탄핵 사유가 된다고 볼 수도 없고요. 또한 이 부분을 주장한 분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객관적으로 증명이 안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 나머지 부분은 결국은 현재 진행 중인 이화영 증인 재판, 이재명 대표 재판에 관련돼서 그 진술의 당부를 다툴 수밖에 없는 내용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기서 논의되는 모든 것들은 결국은 재판에 관여될 수밖에 없고 결국 이 청문회는 그 이화영, 이재명 재판에 관여할 목적으로 진행되는 청문회라는 비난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얼마 전 언론들에서도 오늘의 청문회에 대해서 법원에서 이루어질 재판을 국회에서 진행하고 있다는 강력한 비난을 한 바 있습니다. 이 점을 주지하셔서 적어도 구체적 공소사실에 대한 주장이 반복되는 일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유상범 간사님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또 위원장으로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는 박상용 검사 탄핵조사 청문회는 국회법 130조 1항에 의해서 본회의에서 의결되었습니다. 본회의에서 직접 탄핵을 하는 경우에는 200석, 200명 이상 3분의 2 이상으로 탄핵을 할 수 있습니다만 이 사안은 본회의에서 의결하기를 법사위에서 조사해봐라 라고 회부를 했기 때문에 오늘 탄핵조사 청문회를 하는 것이고요. 이 탄핵조사 청문회는 국회법 절차에 따라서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국회에서의 증언감정법 국정조사 준용 규정에 의해서 자료 제출도 실제로 대북관계, 외교관계, 국가기밀사항이 아니면 다 제출하게 돼 있고요. 이것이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 조항까지 우리가 따라 들어가서 오늘 청문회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박상용 검사에 대해서는 우리가 탄핵해야 된다, 안 해야 된다 하는 것을 결론을 미리 내린 것이 아니라 법사위에서 조사를 해봐라. 그래서 조사 결과를 본회의에 보고해라. 그리고 그 조사 결과 내용에 따라서 탄핵 여부를 결정하겠다라는 절차 과정에서의 오늘의 청문회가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박상용 검사에 대해서는 실제로 탄핵 사유에 여러 가지 의혹들이 있는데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실제로 이화영 피고인의 법정 진술에 의해서 연어 진술 회유가 있었다, 술파티가 있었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이거는 형법 123조 직권남용죄에 해당되고요. 그리고 변호사를 누구 소개시켜준 거 아니냐 이런 의혹도 있습니다.
이것은 변호사법 제36조 재판 수사기관 공무원의 사건 소개 금지 조항에 위반 의혹이 있습니다. 이것도 알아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뉴데일리 보도에 따르면 공소 제기 전에 피의 사실이 공표되었습니다. 이것도 검사가 아니면 이렇게 언론에 유출할 수 있느냐 하는 의혹이 있는 겁니다. 이것은 형법 126조 피의 사실 공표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오늘 조사해보자는 것이고요. 그리고 형집행법 위반도 있습니다. 형의 집행 및 수용자의 처우에 관한 법률 제41조 접견 조항을 위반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이것도 분리수용을 위반한 조항, 제81조 분리수용 규정을 위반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그리고 직무유기 의혹도 있습니다. 형법 122조 직무유기입니다. 이렇게 제가 따져봐도 6가지 실정법 위반에 대한 의혹이 있습니다. 이것을 오늘 증인과 참고인을 통해서 신문하는 과정 속에서 아, 실제로 위반했구나. 아, 이것은 위반 사항이 좀 경미하구나. 이런 부분을 오늘 판단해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탄핵조사 청문회에 대해서 해보지도 않고 이런 청문회를 왜 하냐라고 불만을 가지신 분들은 굳이 그러면 이 자리에 앉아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참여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자리에 앉아서 꼭 하기 싫은데 신문을 하고 이 탄핵조사 청문회에 참여하라고 강요한 사람이 없습니다. 이것이 무용하고 불필요하다면 참여하지 않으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의사진행 발언.